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네. 시간이 많지 않다고 해서 뛰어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번 이 포럼의 주제인 우리 불가능을 즐겨라, 아까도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했는데요. 이 주제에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 주제를 생각하면 제 파란만장했던 그 선수 시절이 생각이 나거든요. 다 아시겠지만 저는 선수 출신입니다. 군인 아저씨가 아닙니다. 요즘 아이들은 제가 군인 아저씨인 줄 알고 막 그래서 군인 아저씨다 그러고, 예, 그런 경우를 봤는데, 저는 선수 시절을 파란만장했던 시절을 겪었습니다. 24년 전에 한국인으로서 최초의 메이저리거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저의 기쁨과 그 자부심은 굉장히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런데 17일 만에 마이너리그로 다시 강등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메이저리그 올라가기 위해서는 2년이라는 그런 긴 외로움을 견뎌야 했었고, 또 이 고국에 대한 그리움, 가족에 대한 보고픔, 이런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2년 만에 다시 메이저리그 올라왔을 때 그 기쁨은 처음 메이저리거가 됐을 때보다 더 깊고 또 그 보람이 굉장히 컸습니다. 당시 국내 언론들 또 미국의 언론들은 저를 한국의 영웅이라고 그러고 또 코리안 특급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전 열심히만 하면 모든 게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냥 열심히만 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지만 열심히만 하면. 근데 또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큰 기쁨을 얻고 행복을 얻으면은 더 큰 시련도 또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저스라는 팀에서 6년간 승승장구하다가 5년간 6,500만 불이라는 엄청난 계약을 하면서 텍사스 레인저스로 이적을 했습니다. 당시 저는 인생의 그런 높은 경지의 산을 정복하고 그 위에 우뚝 서 있는 듯한 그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점점 최악의 FA 선수로 먹튀라고 그러죠. 예, 먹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부상을 이겨내고 또 팀에서의 그런 적응이 너무나 힘들었고요. 예, 또 그러는 저에게 팬들과 또 언론들은 저를 계속 공격하곤 했었죠. 예.
박찬호는 끝났다라는 말, 또 한국에서 한국인으로서 정말 부끄럽다, 세상에 존재하지 말았어야 했다, 이런 얘기들이 저를 너무나 힘들게 했습니다. 팬들에 대한 그런 배신감, 또 언론에 대한 그런 분노, 특히 한국 사람들에 대한 그런 서운함들, 이런 것들이 저를 깊은 수렁에 이렇게 빠지게 하고 또 높은 난간에 서 있는 저에게 자꾸 이렇게 떠미는 것 같은 그런 공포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죽어버리고 싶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생각들만 하던 그런 시간이 생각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하염없이 울고 있는 남자였어요. 바로 거울 속에 있는 제 자신이었어요. 미국 가서 첫 스프링 캠프 때 토미 라스다 감독이라는 분이 제 방에 찾아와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는 매일 아침에 그리고 매일 자기 전에 거울 속에 있는 너 자신한테 약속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매일같이. 너는 매일같이 나는 다저스 경기장에서 공을 던질 것이다. 나는 꼭 나의 꿈을 이루어 메이저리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매일같이 반복을 하라고 그런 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하염없이 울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그 라수다 감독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거울 속에 이렇게 울고 있는 제 자신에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해줬습니다. 제가. 울지 마. 넌 괜찮아. 다시 시작하자. 너 할 수 있어. 이런 말들을 제 자신에게 해주면서 거울 속에 있는 친구에게 용서와 삶의 기회를 다시 주었습니다. 그 뒤로 늘 희망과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2006년 시즌 도중 장출혈로 제 소장을 절단하는 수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2007년도에는 한 시즌 전부를 마이너리그에서만 정전하는 그런 시간을 시련을 또다시 겪게 됩니다. 그런 저에게 사람들은 이제 박찬호 끝났다. 구질구질해지기 전에 이제 끝내라. 이러한 말로 또 한 번의 비수를 꽂았습니다. 또 제 가족들도 안타까운 마음에서 은퇴를 또 권했었거든요. 특히 부모님들은 너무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하지만 딱 한 명이 저를 응원해 줬습니다. 누굴까요? 누굴까요? 하지원 씨 누군지 아세요? 맞습니다. 제 자신이었습니다. 제 자신이었습니다. 하지원 씨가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거울 속에 있는 친구는 저에게 분명한 목표를 주었습니다. 124승에 도전하라고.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거든요. 124승에 도전하라는 이러한 목표를 다시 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란듯이 다저스에서 재기를 하고 아시아 선수로는 메이저리그의 최다승인 124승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잘 아시겠죠, 여러분? 멘토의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과 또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만드는지. 어려움을 처했을 때, 또 삶의 길을 잃어 방황을 할 때 멘토가 했던 말들은 방향을 알려주는 북극성이 되기도 하고요. 간절한 마음을 소망하는 제 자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또 따스한 기도로 위로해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멘토가 있으신가요? 저는 멘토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요즘은 또 앞으로도 그러겠지만 많은 그런 청년들과 또 유소년들에게 멘토 역할을 하곤 합니다. 예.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번 포럼을 통해서 정말 많은 멘토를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 멘토들은 불가능을 즐기려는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욱 멋지게 펼쳐지길 바라고, 또 청년을 위한 멘토링 축제 MBN Y 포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